너 많이 좋아해. 우리 사귀자! 사귀자!
자, 혹시 사랑 고백하는 장소 하면 어디가 생각나요? 뭐 특별한 장소 아니면 자동차 안? 저는 오늘 주제인 여기가 생각나는데요. 그러면 사진 찍을 때 잘 나오는 장소 하면 어디 생각나요? 막 SNS에 올리고. 오늘 주제인 여기도 유명하죠. 교복 입은 학생들이 아니라 어른들도 막 잔뜩 볼 수 있는 회전목마 앞에서 이렇게 사진 찍는 거 있잖아. 쫙 서가지고 난 왜 이렇게 줄을 서 있나 했어. 근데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들고 찍더라고. 연인들이 와서 이렇게 쫙. 그러면 제일로 좋아하는 놀이기구는 뭐예요? 디스코 팡팡? 뭐 바이킹? 롤러코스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곳에 있는 자이로드롭이 생각나요. 한참 어른이 되고 나서도 아, 정신 좀 들고 싶다, 바짝 차리고 싶다 싶을 때 가서 타보고 싶어요. 그리고 수많은 도시 괴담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밤에만 나타나는 놀이기구가 있다거나, 그리고 뭐 자이로드롭 탈 때는 뭐 긴 머리는 뭐 묶고 타야 된다, 아니면 잘못하면 이렇게 된다. 그리고 중국에는 여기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테마파크도 있다고 하고요. 뭐 짭대월드라고 부르던데. 자, 이번 주제는요, 지난번에 에버랜드 한번 했으니까 어린이날 시험 끝나고 또 어른이 돼서도 가족과 함께, 또 사랑하는 또 사랑하고 싶은 사람과 함께, 아랍에미레이트의 페라리월드에 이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실내 테마파크, 제가 생각하는 가장 유명한 테마송이 있는 곳 롯데월드 어드벤처입니다. 롯데월드 알지? 자, 약간 오글거리긴 하지만요. 왜 첫 부분에 말씀드린 사랑 고백하는 거, 사람들이 놀이기구가 좀 무서울 걸 알면서도 타잖아요. 근데 이게 뇌의 자율신경 중추가 놀이기구를 탈 때의 두려움이랑 누군가를 좋아할 때 두근거리는 걸 비슷하게 느낀대. 이 두 느낌을 혼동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롯데월드에 가서 고백을 하는 건가? 가서 왠지 고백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렇게 막 그런 느낌 드는 거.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 정신과 교수님 전문의 얘기예요. 뇌의 자율신경 중추라는 애가 그렇대. 뭐 이런 거 말고도요. 뭐 하루에 놀이기구 몇 개를 탔다, 몇 시에 들어가서 뭐 몇 시에 나왔다, 어린이날에 갔더니 막 줄만 섰다, 뭐 기념품은 뭘 샀다 등등. 다들 롯데월드 어드벤처 생각하면 여러 가지 기억이 있을 텐데요. 사실 롯데월드가 생긴 건 스포츠랑 깊은 관련이 있어요. 86 아시안게임과 88 서울올림픽. 자, 88 올림픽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왜 한국이 못 살던 시절에 능력이 부족해서 제6회 1970년 아시안게임 개최지로 선정이 됐다가 그 개최지 선정한 걸 반납했거든요. 그거 얼마나 창피했겠어. 국제사회에서 수모를 겪고 막 사람들이 막 관중들이 막 야유하고 한국팀 들어오면. 그래서 1970년대 초중반부터요, 새로 개발되는 잠실지구에다가 국제경기를 치를 수 있는 수준의 대규모 체육단지를 만들기로 해요. 왜 지금은요, 전국의 자치구 중에서 인구가 제일 많고 땅값도 비싸고 집값도 비싸고 이런 서울 송파구를 생각하면 상상하기가 어렵지만요. 당시에는 정부에서 허허벌판 속 모래섬이나 다름없는 이 잠실 쪽의 물길을 막고 거기다 넓은 땅을 확보해서 아파트 짓는 뭐 이런 개발 등등을 시작할 때였대.
근데 생각해보면 체육시설만 있다고 국제대회를 치르는 게 아니잖아, 그죠? 호텔 같은 숙박시설도 있어야 되고, 뭐 사람들 왔을 때 쇼핑몰도 있어야 되고, 먹을 때도 있어야 되고, 놀 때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서울시가 70년대 말에 지금 롯데월드 어드벤처가 있고 롯데백화점이 있고 잠실 롯데호텔이 있는 그 석촌호수 북쪽 땅의 상당수를 한 재벌그룹에 넘깁니다. 근데 여러 음모론도 있지만 이 그룹이 부도가 나서 그만 해체가 돼요. 어떻게 이 땅을 다시 개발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땅은 다른 재벌에 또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드디어 1981년 가을에 서울이 올림픽 개최지로 결정이 났는데 개발이 막상 지지부진한 거야.
Deviendra à la ville de Séoul.
그 땅을 사간 기업이 지금은 한 주상복합이 있는 그 한쪽 코너에다가 상대적으로 작은 쇼핑센터만 만들고, 그리고 나서 소식이 없는 거야. 구석에다가 쇼핑센터만 만들고. 그래서 정부랑 서울시랑 하, 이거 어쩌지? 고민이 깊어지는 거죠. 바로 그때 이 개발이 안 돼 있던 큰 땅을요, 일본으로 건너가서 성공하고 돌아와서 한국에서 대재벌이 된 신격호의 롯데그룹이 사들입니다. 이게 80년대 초반의 일이었어요. 지금에 와서 뭐 특혜다 어쩐다 하는데 그때는 뭐 개발도 안 돼 있고 이거 매운 땅이니까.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요, 80년대 초반에 잠실의 모습이 지금이랑은 완전히 달랐대요. 석촌호수도 지금은 뭐 옛날에 뭐 그런 거 있었지. 무슨 덕? 노란 애 있잖아. 러버덕. 그런 애 막 있고 막 벚꽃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막 사람들 막 이렇게 막 다니고 하는데, 그때는 막 홍수나고 비 많이 오면은 막 넘치고 막 그랬을 때, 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막 비 오면은 막 물이 막 넘치고 막 그런 데가 있었어요. 뭐 석촌호수도 아주 커다란 웅덩이 같고. 아무튼 근데 롯데 입장에서는요, 올림픽이 막 다가오잖아. 일단 호텔을 먼저 빨리 지어야겠고, 이게 당시의 분위기에서 못 지으면 큰일 났겠죠. 그 호텔 짓고 나서 그리고 쇼핑몰도 짓기로 했는데, 올림픽 끝나고도 사람들이 계속 찾으려면 수요가 지속적으로 창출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지속적인 수요를 고민하다가 신격호 창업주가 호텔, 쇼핑몰과 함께 테마파크를 짓기로 합니다. 하지만 일단 그룹 내부에서부터 반대에 부딪혀요. 자, 왜 그랬을까? 왜 반대했을까? 반대 이유는 이런 거예요. 일단 테마파크 하면 삼성이 하는 지금 에버랜드, 자연농원이 있다. 그리고 여기 잠실 여기는 너무 변두리다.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또 가장 중요한 거, 무엇보다 겨울에 너무 춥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지역의 겨울철 평균 기온이 조사해보니까 영하 7.4도 정도 됐었대. 근데 이 신격호 창업주가 계속 밀어붙이는 거죠. 왜냐? 일단 자연농원이 있는 거 맞다. 근데 한국 경제가 계속 발전하고 이렇게 가족 단위로 시간 보낼 때가 계속 필요해질 거야. 여기 지금 외곽 맞아. 변두리 맞는데 잠실 주변에 대규모 아파트도 계속 들어서고 있지 않냐? 이게 서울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 그리고 1984년 서울 지하철 2호선 개통도 완전 개통을 앞두고 있고, 자연농원 차 타고 가야 되지만 여기는 지하철 타고도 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추워? 야, 실내로 지어버려. 그러면서 해외 테마파크들을 쫙 돌면서 실태 조사를 하죠. 직접 막 갔었대요. 미국도 가보고 북유럽 등등도 가보고 하다가 특히 캐나다에서 영감을 얻었대. 그 지역이 겨울에 영하 40도까지 내려가는 지역이래. 게다가 인구도 서울보다 적고. 근데 이 중소도시에다가 실내 테마파크를 딱 만들어 놨더니 사람들이 막 주말에 막 10만 명씩 오는 거야. 야, 추운데 이렇게 하니까 되잖아. 우리도 실내로 간다. 그리고 나서 호텔, 백화점과 함께 테마파크를 실내로 지으려고 계획을 합니다. 참고로 처음에 계획은 지금처럼 석촌호수의 서쪽 편이 아니라 롯데타워가 있는 동쪽 편에다 지으려고 했었대요.
그런데 당시에 신격호의 롯데가 테마파크를 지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였을까요? 자, 일단 스케일이었어요. 지금도 가보면 왜 그 잠실 금싸라기 땅에다가 롯데월드 엄청 크게 지어놨잖아요. 천장도 높잖아요. 그렇죠? 근데 당시에 롯데 내부와 일본의 설계회사에서 이거를 10,000에서 한 2만 제곱미터? 그리고 높이도 한 25m 정도로 개발하자고 했었대요. 근데 이걸 들은 신격호 회장이 더블로 가.
뭐 더블로 가!
밑으로 파서 아이스링크를 만들어서 공간감을 만들고 깊이감이 있으니까 60m예요. 그리고 면적 뭐 1만 2만 제곱미터? 아, 면적 3만 3천 제곱미터로 늘려. 그리고 롯데월드 가면 왜 천장 중심부에 돔 구조 있잖아요. 위에가 보이는 거? 뭔지 알지? 이 돔 천장이 길이가 210m, 폭이 60m인데 이게 당시에 세계 최대 규모의 돔 천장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석촌호수 사용 허가도 받아서 매직 아일랜드도 설계하고 실내와 실외를 함께 누릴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쫙 넓어 보이잖아. 더. 참고로 매직 아일랜드에 그 성 있잖아, 그렇죠? 난 롯데월드가 익숙해서인지 예전에 독일에 처음에 갔을 때 그 백조의 성인가 뭐 해가지고 노이슈반슈타인이라고 있는데 멋있다고 해서 보러 가자고 해서 몇 시간 동안 막 갔는데 롯데월드요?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리고 또 이 스케일 말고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요, 호텔, 백화점, 수영장, 민속박물관 등등의 중심에 테마파크를 놓는 거였어요. 왜냐? 이러면은 놀고 먹고 사고 잠자고 공간감이 있는 롯데월드의 방문객들이 이걸 한꺼번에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잘 될 거다 싶었던 거죠. 근데 이게 1984년에서 85년 넘어갈 때 일이거든요. 88년 올림픽이 다가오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 50일 작전, 뭐 100일 작전에서 막 공사를 밀어붙이는데 일단 전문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뭐 일본, 미국 등등에서 경험자들을 막 찾아다니기 시작해요. 때마침 미국에서 디즈니에서 독립해서 나와가지고 자기 회사를 차린 인물이 있었대. 그래서 이 인물을 직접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아, 이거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테마파크 계획을 맡기죠. 그래서 이 회사가 디즈니랜드와 유니버설 스튜디오 등등을 만든 인력들을 쫙 모아가지고 계획을 짜기 시작하는데 당시의 계획도를 보면요, 거의 이 계획이 현실화됐어요. 새로 생긴 회사였지만 실력 있는 경험 있는 전문가들이 딱 모여 있으니까 이게 되는 거지. 그렇지. 경력직 초에이스 신입들을 쫙 모아놓은 거지. 그렇게 해서요, 88 올림픽 개막 불과 20일 앞두고 호텔이 문을 엽니다. 그리고 올림픽이 끝나고 올림픽 폐막 얼마 안 돼서 또 이번에는 백화점이 문을 열고요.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으로 1989년 7월에 롯데월드 어드벤처가 문을 열죠. 그 이듬해에는 매직 아일랜드도 지어졌고요. 지금은 페라리월드에 밀렸지만요, 처음에 만들어졌을 당시에는 신격호 창업주의 생각대로 세계 최대 규모의 실내 테마파크로 만들어졌어요. 기네스북에도 올랐대. 기록이 된 거지. 후룸라이드, 뭐 프렌치 레볼루션, 스페인 해적선, 신밧드의 모험, 정글타워보트, 풍선비행, 뭐 모노레일, 그리고 뭐 나중에는 자이로드롭 등등, 뭐 사람들이 뭐 애들이 막 친구들이 막 타고 왔다고 막 나 후룸라이드 뭐 3번 탔어, 막 물 다 튀어가지고 막 자랑하고 막 아, 나도 가고 싶다. 저는 지금도 실제로 가끔 가는데요. 어렸을 땐 되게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이 되니까 이게 약간 좀 후져지고 지루해지고 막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낡았고. 근데 다시 나이가 더 드니까 또 재밌어요. 약간 무섭기도 하고 이제. 그게 나이 드는 어떤 척도인 것 같아. 옛날엔 놀이기구가 하나도 안 무서웠어. 근데 어느 순간 갔더니 약간 무섭고 약간 쏠리는 느낌도 들고 막, 아, 내가 늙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난 지난주에 그 스페인 해적선, 지난주에 바이킹 탔는데 가운데서 탔는데도 약간 무섭더라고.
바이킹은 무서워, 가운데서 타도. 그리고 막 프렌치 레볼루션 어떠냐면 이제 막 관절이 아파. 막 아, 진짜로 뭐 재밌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그리고 막 타고 나면 막 담이 와. 그래서 나 그건 못 하겠더라고 이제. 하여튼 나이 드니까 다시 재밌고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안 덥고 안 춥고 그리고 비 올 때 안 맞고 딱 뭐 그냥 괜찮은 것 같아. 음식이 좀 별로인 거 빼고는. 아무튼 뭐 그래도 개장하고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요. 시설도 노후화되고 또 안전사고도 종종 발생했고요. 특히 코로나19로 큰 타격을 받았죠. 코로나 이전에 매년 100만 명 넘게씩 오던 외국인 관광객도 확 줄고요. 코로나 직전까지 누적 입장객이 1억 8천만 명쯤 됐는데 만약에 지금 없었으면 이게 한 2억 명 벌써 넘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서 롯데월드가 메타버스, NFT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고요. 부산에다가도 또 새로 문을 열고 돌파구를 계속 모색하고 있어요. 자, 이런 롯데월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지금 롯데월드 말고 롯데타워 있는 곳에다가요, 현재 아쿠아리움보다 훨씬 큰 시월드 같은 곳도 만들고 제2의 테마파크도 만들겠다. 그런 제2 롯데월드를 만들겠다는 창업주의 계획은 이루어지지 못했지만요. 그래도 도심에 위치한 대형 테마파크라는 롯데월드 어드벤처의 강점은 여전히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이미 오래전에 어른이 돼버린 아이들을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줬던 롯데월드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장소로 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 자유이용권이 얼마죠? 뭐 4만 얼마 되나? 더 넘나? 당시에는 만 얼마? 13,000원? 비쌌지, 13,000원이면. 과자 100원 할 때인데. 아이스크림 100원. 아, 안 그랬어? 아이스크림 100원 할 때 몰라? 스크류바 이런 거 100원, 200원 할 때 100원, 100원이었을 걸 아마? 그래? <laughs> 자, 500원 주면 좋았는데. 그래서 누가 500원 있으면은 박스에 든 조그만 통 아이스크림도 사 먹을 수 있었어. 투게더 1,000원, 투게더 2만 원 거. 초코파이 100원, 후렌치파이 100원 뭐 그랬을걸? 아니, 박스는 아니지. 한 개, 한 개. 가나 초콜릿 200원. 근데 초코하임은 1,700원이었다니까. 아, 무서운 사람들. <laughs> 모든 걸 과자로 기억하고 있어, 물가를.